안녕하세요. Ou, oh. yu benji jine. <tık> Asi, <Ay>, yu la. <singhilla>. Asi, <tık> yu la. 자, 시밀론대 유배 용료대 연성님. 오, 이번 주팀 컨디션 A를 받았네요. 오. 조금 공격적으로 가고 싶은데. <laughs> 어서오세요. 지금 이바 아 자다 일어나서 아 이게 잘 될려나 모르겠네. 어서오세요주자 <laughs> <laughs> 경기 <경계> 시작합니다. <laughs> 일단은 골을 돌려서 몸을 워밍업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호날도 막 하고 아빠한테 잡고 창 창씨 가문 보나맨 창씨 멈추고 앞에 다시 밑으로 피어들끌려 주는 척하면서 아 아깝게 헤디라 디라 아, 빠르죠? 훗날도 빠르죠? 두 명이서부터 들어야 돼요. 그렇지. 아빠한테. 자, 여기서 수소에게. 아. 아, 패스 빨라요. 쑤 수소 압박주고, 압박주고, 주고 들어가고, 위로 한번 주면서 밑으로. 수소. 아. 아, 아. 가비야스세메콘이트박들어가야 아, 돼. 아빠. 걸어, 걸어 걸러 줘야지. 그렇지. 위험거 걸어 주고 아, 아 위험 했어. 그렇지 찬나맨아안뽀나맨 아, 아니네. 뽀나맨 아. 안 돼. 위험해요, 위험해요. 디발라, 디발라 밑으로 주는 척하면서 메이크 주고 아, 주세요. 아, 아 위험한데? 정청취차려야돼 어, 정신 차려야돼자리야 차려야 저기 청취어리야저뺏어야지뺏어야지기청 발라붙고 그렇지 걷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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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어우 아, 무서워 리바운드! 뻥! 밑으로! 쑤소아 그것도 못 잡아. 아 길게. 아, 얘가 아닌데. 창 네, 네, 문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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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조금 더 공격적으로 갑시다. 이제 몸풀렸으니까, 이제 음, 패스도 조금 더 정확하게, 그렇지, 그렇지, 그러... 아니야, 이, 그렇지, 야, 이거 아니잖아. 아, 위험한데 접겠죠 그렇죠, 데이터에요, 데이터, 아까 봤기 때문에 자, 수수. 줄데 없대요, 줄데 없대요. 툭. 줄러주고, 보나멘, 아, 보나멘 아니고, 스소에게. 그렇지, 그렇지. 아, 줄데 없어, 씨. 위로. 자, 창시감은 들어가면서, 아, 에바죠. 수비가 굉장히 약한데요. 음. 중간에서 걸러줘야 돼. 그렇죠, 그렇죠. 죽어들어, 죽어들어, 그렇지. 아. 앞세비 했는데 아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앞으로 찔러주고 그렇지 자 헤딩 스킨 피아테 아 잠시만요 잘라줘야 돼요 아뒤발라아 끄... 뚫렸네 스브랄 안돼 어허, 씨. 아, 왜 나가는 거야, 가메스와? 아니, 수비급 왜 나가는 거지? 미쳐버리겠네. 아, 실적이 너무 많으면 안 된다. 아, 갑자기 공격물투가 갑자기 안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 박심해졌고요 그렇지. 와, 씨. 자, 미치에아디けてく 아, 치 수비가 어려웠습니다. 저 초반에 좀 좋겠지. 아, 또또 또, 또. 아 진짜. 어요 아이 세이브 야, よく아야 돼. 야야 야. 야, 야. 아. 아니 왜 그래 진짜. 형힘들게다 아, 진짜. 오호. 디라마노파아주의 아, 미쳐 버리겠네 아주 니그냥까ね.아야 되죠, ね.좀더 빨리 한 아. 전료입니다 아, 정말의 송알도 그렇지 조금만 빠른 플레이 반 템포 빠른 플레이 수는 척하면서 창시검은 그렇지 그렇지 보나에 밑으로 보나에죽고 들어갔어야지 그렇지 자, 신중하게 신중하게 네. 자, 왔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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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봤어. 아. 어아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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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을 립다 헛. 보나맨 헛. 쓰다결까? 철시. 어, 어. 오, 위험했어. 저하자 5번. 신

지금 컨트 괜찮았고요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신중하게 조금 더반트포 빠른 패스 길게, 그렇지 야악너잘뛰어다니 슈트까지 가져갔지만 이건 결정하지 않니 まあ足元に繋なぎながら今なんかも少しアバウトになりましたけどねスペースにこう出していくっていうことも手立てとしては必要かもしれませんねミラン決定的とも言えるチャンスのシーンがありました

ああ、来たね。ジャン。戻り後、ベンタンクル。さあ、カウンターのチャンスもあります。さあ、ベルナルデスキ。村瀬さん。ああ。いや、追加点。そう、頑追加点決めます。これで2点差。ここで得意のカウンターがまさに炸裂しました。フィニッシュまでの形。北澤さん、いかがでしたか。 いや綺麗なカウンターでしたよね仮に相手を分かっていたとしても今のようなタイミングで決められてしまったら対処が難しいですからね見事な崩しでしたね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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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クリスティアノロナウド今日3点目あーあ、ちょっとチャックバリケックバリねー

이런 건칭찬해 이런 건 괜찮아. 잘했어. 자 여기서 까불지 말고 까불지 말고. 이슛네라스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그렇지. 감독의 미 택치. 아 인정. 공유 직후의 골입니다. 푸로네야 감독 미사이 빨리. 아이러다직결기회었다

お。出転してしまうと非常に厳しくなりますからね。ディフェンス集中してます。OK、うん。あい。うん、同点弾はつかりませんでした。うん、ミラン。これはチームにとって非常に大きなセーブになりましたよね。そうです待っていれば同点でしたからね。ねここで見せてくれました。

아아역부족인가요아미모네 아와 아, 메이도 완벽했죠. <목소리> 아! 켜! 아! 스아 말타가 되었습니다. 아 씨야. 아, 야. <목소리> 야, 진짜 수들아유로운 곳에서 돌아가고 아는한와아기어요 그런데 그것이 아, 게아데 아! <한신한> 씨. 걸어물. 축하도 케이스 제대로 전당코 아, 진짜 짜증나. <목소리> <목소리> パーの反応最高ですね。素晴らしいですね。ああ、やばいぞ。ここはキーパー、勝利しました。はい、一回で蹴り出しましたが、ここでタイムアップ。三対二。ミラン、逆転負けで試合を落としてしまいました。ああ、す、全員来たぞ。ボ今日の対戦何かコメントございますか。ミランとしては。今日はホーム戦でした。ああ、どうも、あんにゃご。おお、あんまり。